안녕하십니까, 박상호입니다. 4월 10일 베이징 인민대회당에서 열린 習馬二會, 시진핑과 마잉쥬의 회동은 양안 관계의 판을 확 뒤집었습니다. 시진핑은 家國團圓, 떨어져 살던 가족의 만남이란 단어로 통일을 대체했습니다. 그는 체제전쟁에서 이겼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평화공세로 타이완을 압도했습니다. 물론 마잉쥬도 시진핑의 내러티브를 적극적으로 수용하면서 양안은 하나라고 화답했습니다. 시진핑은 마잉쥬를 떠나보내면서 언제든지 다시 찾아오는 것을 환영한다고 말했습니다. 마잉쥬는 이번 베이징행에 그의 청년 대학생 조직 大九學院 학생들과 동행했습니다. 인민대회당 회동에서 학생들도 뒷줄에 앉았습니다. 이들 타이완 학생들은 베이징 대학도 방문해 중국 학생들과 교류했습니다. 시진핑은 자기의 희망이 젊은 세대에 있다면서 해협은 더 나은 미래를 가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타이완 동포들을 본토로 더 초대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또 많은 중국인들이 寶島, 즉 타이완을 더 많이 여행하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시진핑의 이 한마디에 타이완 증권시장에서 관광 관련 주식들은 무더기로 폭등했습니다. 테마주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타이완의 시사평론가들은 시진핑과 마잉쥬가 9년 전에는 싱가포르, 이번에는 베이징에서 만났으니 이론적으로 다음번에는 타이베이에 올 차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양안 관계 공식을 확 바꿔버린 시진핑과 마잉쥬의 움직임에 집권 민진당은 당황해하고 있습니다. 전투기로 영공을 침범하고 무인기로 최전방의 섬을 촬영하는 등 군사적으로 호전적이었던 중국이 마잉쥬의 방중을 계기로 갑자기 평화공세를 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시진핑이 마잉쥬를 크게 환영한 데는 마잉쥬가 지난 1월 도이치벨레와 가진 인터뷰가 결정적이었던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당시 타이완 대선을 앞둔 시점에서 마잉쥬는 양안 관계에서 시진핑을 신뢰해야 한다고 말해 논쟁을 일으켰습니다. 마잉쥬는 당시 시진핑이 임기 중에는 통일 문제에 절대 손을 대지 않을 것이라면서 시진핑을 일단 믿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마잉쥬의 이런 발언을 전해들은 시진핑과 그의 핵심 측근들은 그래서 이번에 마잉쥬를 베이징에 초청하기로 결정했다고 타이완 매체들은 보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타이완의 TVBS 방송은 한국의 총선 결과도 자세히 다뤘습니다. 제목은 대파혁명, 친미파 윤석열의 정치 레임덕입니다. 한국 의회 선거 투표율이 32년 이래 최고를 기록한 가운데 국민의힘이 참패를 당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이 지난달 슈퍼마켓을 참관하면서 외친 대파 가격이 시가의 3분의 1이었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발언에 한국 민중이 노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시말이 어떻든 타이완 매체의 보도는 이렇습니다. 타이완의 정치평론가로 전 뉴질랜드 대사를 지낸 찌에 원진은 대파 발언을 서진시대 해제에 비유했습니다. 해제는 백성들이 굶자 왜 고기를 먹지 않느냐는 황당한 소리를 한 것으로 중국사에서 유명합니다. 제 원진은 윤석열이 대통령이 된 뒤 그의 부인은 늘 명품으로 구설수에 올랐으며 항상 해외 순방에 동행했다고 전했습니다. 국내에 있는 날과 해외에 있는 날이 비슷할 거라고 했습니다. 또 윤석열 정부가 큰 돈을 쓰고도 엑스포 유치에 실패했다고도 말했습니다. TVBS 방송은 한국과 마찬가지로 친미 일변도인 일본 기시다 정권도 국내 지지율이 바닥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바이든이 기시다를 불러 사쿠라를 테마로 화려한 만찬을 베푸는 동안 기시다 내각 지지율은 사상 최저치인 22.8%에 도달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